정각에 출시되나 싶어요.
루나라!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숲이 맞서 싸운다.
핸드가 썩었다.
살아남지 못하리라.
그것도 개 썩었다. 이거 다 박제해야지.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해야죠, 해야죠.
이거 재밌겠군. 이거 재밌겠군.
박제를 해야 플레이오프를 나갈 수 있어. 플레이오프에서 우승을 하면은 시즌 챔피언십을 나갈 수 있고, 시즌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하면은 월드 챔피언십을 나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선의 예선의 예선인 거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박제라는 거는 플레이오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상위 육십사 명이 돼야 돼, 포인트로.
이거 재밌겠군.
육십사 위에 들기 위한 박제야. 핸드가 구리다. 예선의 예선의 예선인 거야.
이 친구 혼내기군.
진짜로. 내가 저 냉혈 때문에 계속 이렇게 한 건데 핸드가 쓰레기여가지고 뭘 할 수가 없네.
그렇게는 이거 재밌겠군.
핸드가 너무 구려. 퍼야 꼽아야 돼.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 곰팡이 만다 치면 십사 대 일 들어오기 때문에 방어도 안 쌓을 수도 없었어요. 맹독 십이 딜. 음, 퍼야 콕콕콕하고 야포로 잡아야 돼. 그거밖에 없어 지금. 그럼 내가 이길걸?
달콤한 정수, 달콤한 정수, 달콤한 정수.
야포 안 쓴 이유는 이런 것 때문이야. 근데 이 곰팡이 좀 아파. 근데 곰팡이 있었으면 아까 안 썼을 거야. 곰팡이 없어. 야포 들어가면 끝나네요. 야포 들어가면 킬각이야. 전 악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킬각을 노립니다. 야포 야포 영능하면 딱댐이야. 이게 안 돼?
빨리 선택해야 해.
아, 지겠는데?
찌질이라도 나와야 되나? 아니야, 나 완전 찌질이었어. 찌질 찌질. 헤헤.
진수성찬, 진수성찬이다. 진수성찬이다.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아, 유희왕 쌈장? 어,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유희왕 쌈장이었어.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타이자 소울 다 깼어. 음. 여자한테 번호 따여본 적은 없고, 여자가 내 번호를 맘대로 알아와서 나한테 연락한 적은 있어. 그거 좀 소름이었어.
역병이여, 잠보라.
진수성, 진수성찬이다.
아니 진짜로. 한 번 있었어. 나 일하는 데서 그 전에 한 번 얘기했었는데, 일하는 데서 갑자기 그 일 끝났거든. 단기 알바였어.
이 친구.
단기 알바하는데 연락 왔더라고. 그러더니 내 번호 어떻게 알았냐니까 그 거기 일하시는 분한테 물어봤대. 거기 대리 있거든. 대리 형한테 물어봤대. 그래가지고 내 번호 알았다고 연락하더라고. 근데 좀 싫었어. 나도 남자 좋아해. 아니, 그게 좀 싫었, 싫을만 했던 게 뭐냐면, 나도 남자 좋아해. 아니, 내가 그 알바하면서 마음에 드는 애가 있었는데 걔한테 차였거든. <laughs> 이제 좀 현실성 있어? 어, 이제 좀 현실성 있냐고. 리로이면 킬각이네요. 다행이다. 아니 진짜야 여러분들, 나 그런 걸로 거짓말 안 해.
어록이 준비 바람이
웃기냐? 이게 웃겨? 어?
남자한테 번호 따여본 적은요?
그것, 그거는 그런 식으로가 아니라, 아 기우가 오랜만이다 하면서 연락 쌓인 적은 있지. 삼, 육, 구, 십사, 십육. 이걸 왜 때려놓는 거야? 죽여달라고?
훈훈한 결말이네요.
아유, 씨지알님 이백 비트 감사합니다. 이달의 비트왕 축하드립니다. 이백 비트 감사해요. 아니, 뭘 바란 거야, 뭐. 아, 근데 그, 딱 그 말도 하더라고. 여자가 이뻤어도 너가 그렇게 말했을까 이러더라고. 내 취향은 아니었어. 나도 남자 좋아해. 아니. <laughs> 어. 안 그래도 마이너스 점수였는데 내 취향도 아니어서 마이너스 두 배였어.